네. 안녕하세요. MSA 뭉치면 죽고 흩어지면 산다라는 주제로 DB Analytics 서비스를 설명드리게 된 십일 번가 DB 개발팀의 조미란입니다. 우선 십일 번가의 엠에스에이로의 전환 배경에 대해 간략히 설명을 드리려고 하고요. 그 다음에 DB Analytics의 탄생 배경, DB Analytics 소개, 실제 활용 사례 등 DB Analytics 서비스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지금부터 엠에스에이로의 전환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초창기 십일 번가는 MA, 즉 monolithic architecture 방식으로 서비스를 시작하였습니다. 하나의 애플리케이션, 하나의 데이터베이스에서 회원, 상품, 쿠폰, 주문 등의 모든 서비스들이 관리되고 있었습니다. 점차 시간이 지나면서 트래픽과 데이터가 급격히 증가하게 되고 더 많은 서비스들도 생겨나게 되었는데요. 이처럼 증가하는 트래픽 데이터들을 처리하기 위해 서버나 데이터베이스에 더 강력한 하드웨어로 업그레이드하면서 운영을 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프로젝트의 규모가 점차 커지면서 새로운 서비스의 배포가 어려워지게 되고 빠르게 변화하는 서비스의 발빠른 대응도 어려워지기 시작했습니다. 특정 서비스의 오류 발생 시 전체 서비스 장애로 이어지는 등의 어려움도 생기기 시작했고요. 또한 점점 비싼 장비들로 업그레이드 해야 하는 비용적인 부담도 커지게 되었습니다. MSA microservice architecture는 단일 프로그램을 각 component별로 나누어 작은 서비스의 조합으로 구축하는 방식을 말하는데요. 서비스별로 독립적으로 개발 및 배포가 가능하고 상호 의존적이지 않아 다른 언어, 다른 서버, 다른 데이터베이스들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의 서비스가 장애를 일으켜도 다른 서비스에 영향을 미치지 않기도 합니다. 서비스가 커질수록 복잡도는 상승하게 되고 데이터가 여러 데이터베이스로 분산되면서 한 번의 데이터 조회 및 데이터 관리에 어려움이 생기는 단점도 가지고 있긴 하지만, 이런 단점에도 불구하고 요즘같이 대용량 트래픽과 데이터 처리뿐만 아니라 수시로 데이터 변경이 필요하고 빠른 서비스의 변화가 중요하게 된 시점에서 보다 저렴한 장비와 빠른 배포가 가능한 엠에스에이로의 방식이 매력적으로 다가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십일 번가도 기존 엠에이에서 엠에스에이로 개발 방식을 적용하기 시작하였습니다.
엠에스에이로 전환하는 과정에서 십일 번가는 탈중앙화라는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디비 계층에서의 엠에스에이를 위해 시작된 프로젝트고요. 기존의 하나의 데이터베이스에서 다양한 서비스들을 관리하고 있던 방식에서 서비스별로 데이터베이스를 분리하여 관리하고자 하는 프로젝트입니다. 십일 번가는 현재 일부 서비스들을 오라클, 마이에스큐엘, 몽고디비 등 다양한 데이터베이스를 채택해서 분리 운영 중에 있고, 앞으로 더 많은 서비스들이 탈중앙화 프로젝트를 통해 분리되어 운영될 예정입니다. 그렇다면 탈중앙화, 즉 디비를 분리하기에 앞서 어떤 작업이 필요할까요? 엠에스에이는 특정 팀 안에서의 서비스 단위로 설계, 개발, 운영이 되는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 업무 영역으로 크게 구분되었던 디비 모델이 엠에스에이의 관리 방향에 맞춰 팀별, 서비스별로 구분이 필요하게 되었습니다. 그로 인해 이천이십일 년에 십일 번가는 데이터 분류체계 이 점 영이라는 타이틀로 새롭게 모델을 정비하였습니다. 기존의 데이터 분류체계 일 점 영에서는 관리 주체가 아닌 업무 레벨로만 이알디를 관리하고 있었습니다. 프론트, 백단, 즉 상품계, 주문계라는 분류를 가장 먼저 하고 있었고요. 그 안에서 업무 모델을 나누고 그 업무 모델에 해당하는 서비스를 관리하고 있었습니다. 또한 하나의 주제 영역 안에 여러 팀이 관리하는 테이블들이 포함되어 있었기 때문에 어느 팀이 어떤 서비스를 관리하고 있는지 명확히 확인하기가 어려웠습니다. 데이터 분류체계 이 점 영에서는 가장 큰 변화가 팀으로 모델을 분리한 건데요. 모든 테이블의 관리 주체인 팀이 우선 매핑이 되게 되는 거고요. 그 팀을 기반으로 업무 모델, 주제 영역까지 상세하게 분류하여 관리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제 어떤 테이블은 어느 팀에서 주체가 되어 관리한다라는 것이 명확해졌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모델에서 주제 영역이 하나하나의 작은 서비스들을 의미하기 때문에 디비 분리 작업 시 해당 주제 영역 기반으로 분리해 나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럼 이제 이번 발표의 핵심 주제인 디비 Analytics가 어떻게 만들어지게 되었는지 간단한 예제를 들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제 엠에스에이를 위한 디비 분리를 할 때 어떤 작업들이 필요한지 쉬운 예제를 가지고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쿼리 일을 보시면 주문 서비스와 상품 서비스에서 관리하고 있는 주문, 상품 테이블이 조인되어 사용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현재는 메인 디비에서 주문 상품 서비스를 함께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join이 전혀 문제가 되지 않았는데요. 이제 우리는 주문 서비스를 새로운 디비로 이관하는 작업을 하려고 합니다. 이때는 주문 테이블이 주문 디비라는 새로운 물리적인 곳으로 이동이 되어야 하는 상황이 된 거죠. 따라서 기존 query에서처럼 주문 상품 테이블을 서로 join해서 사용할 수 없는 상황이 되게 됩니다. 주문 테이블은 주문 디비에서 조회를 해야 하고 상품 테이블은 기존의 메인 디비에서 조회를 하도록 변경이 필요해지게 된 것입니다. join key로 사용했던 주문 상품 번호 값을 주문 디비에서 조회를 하고 조회된 주문 상품 번호 값을 이용해 에이피아이 통신으로 메인 디비에서 상품 테이블에 필요한 데이터를 구해야 하게 되는 거죠. 자, 그럼 여기서 특정 서비스를 다른 디비로 분리할 때 우리가 알아야 할 것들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특정 서비스 안에서 다른 서비스의 테이블과의 join은 그대로 사용할 수가 없고 해당 query에 변경이 필요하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즉, 디비 분리를 하기 위해서는 분리할 서비스에서 사용하는 테이블들이 아닌 타 서비스의 테이블과 함께 사용되고 있는 query들이 모두 수정 대상이 되게 됩니다. 이런 수정 대상 query들은 기존에 어떻게 알 수 있었을까요? 기존에 개발팀에서 특정 서비스를 새로운 디비로 이관할 계획을 잡고 디비 분리 대상 테이블 목록을 디비에이에게 전달해주면 디비에이는 전달받은 테이블 목록을 기준으로 타 서비스의 테이블을 join해서 사용하고 있는 query 목록, 타 서비스의 참조 object들의 정보들을 조회해서 조회 결과를 분석하여 엑셀이나 테이블로 만들어 개발자분들께 다시 전달드리는 방식으로 진행하고 있었습니다. 해당 방식은 수기로 query를 만들어서 추출하고 분석해서 정리하는 방식이라 결과를 추출하는 데 많은 시간이 필요하였습니다. 그리고 서비스 진행 중인 상황에서 특정 시점으로 분석을 진행하기 때문에 분석 이후에 추가로 생성된 query들에 대한 누락이 발생하였습니다. 새로운 대상 테이블의 추가 또는 삭제 같은 변화가 생기면 다시 분석을 해야 했고요. 이렇게 수동으로 매번 많은 노력과 시간을 들이는 게 아니라 언제든 필요한 정보를 바로 조회할 수 있으면 업무 효율 향상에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만들어진 게 디비 Analytics 서비스입니다. 디비 분리 작업 시 확인이 필요한 대상들을 자동으로 매일 수집하여 제공해주는 서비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 batch로 최신 데이터가 적용되기 때문에 추가로 생성된 query들도 누락하지 않고 확인이 가능하게 되었고요. 한눈에 어떤 테이블을 분리해야 할지, 수정이 필요한 query들은 무엇인지 등의 확인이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그 외에도 어떤 machine에서 호출된 query인지, 오지지 동기화가 되고 있는 테이블인지 등의 작업 시 유용한 정보들도 추가로 확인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DB Analytics 서비스는 어떻게 만들어졌을까요? 좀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DB Analytics는 십일 번가 데이터 분류체계 이 점 영을 기반으로 팀, 업무 모델, 주제 영역별 참조 에스큐엘들을 분석해서 참조 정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main 디비에서 특정 서비스를 분리해 나가고 있기 때문에 main 디비에서 호출되고 있는 모든 에스큐엘들을 대상으로 데이터를 분석하고 있습니다. 여기 이 화면이 DB Analytics 접속 시 볼 수 있는 초기 화면인데요. 대시보드에서는 팀 기준으로 다른 팀과의 참조 현황을 한눈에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특정 팀과 관련된 에스큐엘들이 몇 개가 있는지, 그 중에 다른 팀과 참조해서 사용하고 있는 에스큐엘들은 몇 개인지 등의 정보를 제공하여 디비 분리 시 특정 팀의 작업량을 예측해 볼 수 있습니다. 또한 팀별 참조 추이를 그래프로 제공해서 팀별로 참조 에스큐엘 건수가 어떻게 변하고 있는지 추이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대시보드에서는 팀 기준으로 참조 정보를 제공하였다고 하면 참조 query 현황 메뉴에서는 팀, 업무 모델, 주제 영역별로 참조 정보에 대한 분석이 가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특정 주제 영역에 대해 타 주제 영역과의 참조 현황을 한눈에 확인함으로써 특정 서비스를 분리해 나갈 때 함께 분리하면 좋을 서비스가 있을지, 분리를 한다면 얼마만큼의 에스큐엘의 수정이 필요할지 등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DB Analytics의 메뉴이고요. 메뉴별 기능을 간단히 설명드리면 대시보드, 참조 query 현황 메뉴에서는 참조 에스큐엘, 에스큐엘 건수를 기준으로 팀, 업무 모델, 주제 영역과의 참조 현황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참조 query 분석 메뉴에서는 주제 영역, 테이블, 다중 주제 영역 기반으로 참조 대상에 대한 상세 분석이 가능하게 되어 있습니다. 확인할 수 있는 항목으로는 특정 주제 영역에 포함된 테이블 목록, 특정 주제 영역의 테이블이 참조되는 프로시저 목록, 타 주제 영역과 함께 사용되고 있는 에스큐엘 목록, 참조되어 사용하고 있는 타 주제 영역의 테이블 목록 등이 있습니다. 참조 query 분석 메뉴에 대한 설명은 추후 활용 사례를 통해 좀 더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참조 query 추이 메뉴에서는 팀, 업무 모델, 주제 영역별로 참조 에스큐엘 건수의 추이를 그래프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DB Analytics는 어떻게 구성이 되었을까요? DB Analytics 시스템은 내부 서비스이기 때문에 간단하게 서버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데이터를 저장하는 디비와 데이터를 처리하는 에이피아이 서버, 그리고 데이터를 이용해 화면을 제공하는 front 서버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 중에서 데이터를 가져오는 부분을 좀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이전에 팀, 업무 모델, 주제 영역으로 관리하는 데이터 분류체계 이 점 영에 대해 간략히 설명드렸는데요. 해당 데이터 모델 구조는 디큐엠디비의 특정 테이블로 데이터가 관리되고 있습니다. 이 테이블들을 통해서 팀, 업무 모델, 주제 영역 각각에 어떤 테이블이 매핑되어 있는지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분리해야 할 대상인 main 디비에서는 호출되는 모든 에스큐엘들과 object 관련 정보들을 오라클에서 제공하고 있는 view를 이용해서 얻을 수가 있는데요. 디큐엠디비의 팀, 업무 모델, 주제 영역별 각각의 테이블 목록과 main 디비의 테이블별 에스큐엘 호출 정보를 이용해 DB Analytics 서비스를 위한 데이터들을 만들고 있습니다. DB Analytics에서 사용하고 있는 이알디를 좀 더 자세히 살펴보면요. 이알디는 크게 각각의 팀, 업무 모델, 주제 영역에 대한 정의를 가지고 있는 모델 목록 테이블이 있고요. 여기에 각각의 팀, 업무 모델, 주제 영역은 모델 아이디와 매핑되어 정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모델 아이디 기준으로 참조 에스큐엘 정보를 가지고 있는 모델 통계 테이블이 존재합니다. 특정 주제 영역 간의 참조 정보들을 저장하고 있는 테이블들이 있고요. 모델 에스큐엘 name 통계, 참조 모델 통계, 참조 모델 테이블 통계, 이 테이블들이 주제 영역 간의 참조 상세 정보들을 쌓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특정 테이블에 대한 참조 정보들을 저장하고 있는 테이블들도 있습니다. 테이블 통계, 테이블 에스큐엘 name 통계, 참조 테이블 통계, 테이블 참조 object 테이블에 테이블에 대한 참조 상세 정보들을 쌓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DB Analytics가 생기게 된 배경과 DB Analytics에 대해 설명을 드렸는데요. 실제 활용 사례를 통해 십일 번가 내에서 어떻게 사용하고 있는지 설명드리겠습니다.
십일 번가에서는 장바구니 서비스를 메인 디비로부터 분리하는 프로젝트를 진행했었는데요. 디비 분리 대상 선정과 실제 디비 분리 진행, 그리고 분리 완료 후 모니터링 등의 디비 Analytics를 활용하였습니다. 다음 슬라이드에서 각 단계별 어떻게 활용하였는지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장바구니 서비스 분리 선정 시에 함께 분리할 주제 영역 검토 및 대략적인 작업 범위를 확인하는데 참조 쿼리 현황 메뉴를 이용할 수 있었고요. 참조 쿼리 현황 메뉴에서 주문개발팀, 주문, 주문 장바구니 주제 영역을 선택하면 해당 주제 영역을 기준으로 타 주제 영역과의 참조 현황을 보실 수 있습니다. 저희 내부 이알디 자료라 설명이 필요한 부분을 제외한 부분은 blur 처리가 되어 있으니 양해 부탁을 드리고요. 타 주제 영역 목록에서 같은 주문 개발팀의 상품 장바구니 주제 영역이 전체 참조 에스큐엘 건수 열네 개 중에 아홉 개에 해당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같은 팀 서비스, 서비스 안에서 주문 장바구니, 상품 장바구니 주제 영역이 많은 부분 서로 참조되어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함께 분리해 나가는 것을 고려할 수 있었습니다. 주문 개발팀의 주문 장바구니, 상품 장바구니 주제 영역을 함께 분리하기로 결정을 하고 실제 디비 분리 작업을 진행하게 되었는데요. 참조 쿼리 분석, by, 차, by 다중 주제 영역 메뉴를 통해 여러 개의 주제 영역이 함께 분리될 경우 확인이 필요한 대상들을 조회할 수 있습니다. 해당 페이지에는 여러 개의 탭이 존재하는데요. 이 중 테이블 목록 탭에서는 분리되어 나가야 할 테이블 목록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앞에서 분리 대상 테이블을 확인했다면 해당 테이블을 참조하고 있는 procedure들도 같이 확인이 필요한데요. 분리할 테이블을 사용하고 있는 procedure, function, view, 패키지 등 수정이 필요한 object 목록들을 procedure 목록 탭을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에스큐엘 목록 탭에서는 분리 대상 테이블을 사용하고 있는 모든 에스큐엘 목록을 조회할 수 있습니다. 분리 디비로 이동할 때 확인이 필요한 에스큐엘들이고요. 이 중에서 참조 여부 항목이 Y인 것들은 타 주제 영역 테이블을 참조하고 있는 에스큐엘들이기 때문에 쿼리 수정 후 분리가 필요하게 됩니다.
SQL 목록 참조 테이블 탭에서는 분리할 주제 영역과 join되어 사용하고 있는 타 주제 영역의 테이블 목록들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타 주제 영역의 테이블별로 얼마나 많은 에스큐엘에서 join이 되고 있는지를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너무 많은 연관을 갖고 있는 일부 테이블들은 DB 분리 시 OGG 동기화를 통해 분리 디비로 함께 이관하여 서비스를 제공하기도 하였습니다. DB Analytics에서 DB 분리 작업 시 확인이 필요한 대상들을 조사하고 DB 분리 작업을 무사히 마무리하였다면 기존 메인 디비에서 분리되어 나간 서비스의 호출이 없어야 하는데요. SQL 목록에서 최근 수행일시를 통해 DB 작업 이관 이후 메인 디비에서 분리되어 나간 에스큐엘들이 더 이상 호출되지 않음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여기까지 DB Analytics에 대한 소개는 끝, 끝이 났고요. 마지막으로 DB Analytics 만든 사람들 소개입니다. 저희 함께 DB Analytics를 만들어주신 분들께 감사 인사를 드리고요. 혹시 추가로 질문이 있으시면 여기 나와 있는 미란조 골뱅이 에스케이 닷컴으로 메일 주시기 바랍니다. 최대한 빠른 시일 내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